뭔가 창조하는 아티스트, 그다음 performing artist라는 게 있어요.
음,
Performing artist는 사람들 관객 앞에 나와서 뭐 춤을 추거나 노래를 하거나 아티스트인데 그 사람들은 performing artist라 그래요.
아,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하고, 그러니까 creative artist하고 performing artist하고 굉장히 달라요.
음, 음, 어,
성격들도 다르고. 그래서 저는 이 크리에이티브 아티스트 쪽에 속하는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관객이 있거나 그러면 갑자기 훅 얼어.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소통이 잘 안 돼요.
그래도 불구하고 하고 싶으신 얘기가 있다면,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글쎄, 제가 이 그림을 좋아하는 이유가 저도 사실은 확실치가 않은데, 이 그림이 가지고 있는 어두움, 그 색깔 속에 있는 또, 어둡지만 이 안에 다양한 그 그림자나 색깔들이 들어있잖아요.
음,
근데 저는 제가 어릴 때 가장 빼놓을 수 없는 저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할머니였는데, 할머니로부터 받은 그 정서가 제가 굉장히 강렬하게 지금도 남아있어요.
아, 어,
할머니가 저녁 때 저녁 노을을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항상 혼자서 그 서쪽에 난 창문 앞에 앉으셔갖고 이렇게 창밖을 내다보면서 석양질 때가 되면, 근데 어렸을 때는 우리 이 자연이 그때는 정말 아름다운 자연이었고 이렇게 공해에 찌들지 않은 그런 자연이 있었기 때문에 석양이 굉장히 아름다운 날이 매일매일 지속적으로 흐리지 않으면 있었거든요.
어, 음, 음,
할머니가 맨날 서쪽 창문을 내다보면서 되게 슬픈 뭐라 그러나 온몸으로 그 슬픔을 담고 그 석양을 보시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어렸을 때도 할머니가 슬프다는 걸 내가 느꼈거든.
음,
근데 왜 슬픈지는 모르겠더라고요.
음.
근데 할머니 뭐해? 그러면은 시 쓴다 이러셨어요.
석양이 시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뭐라고 자기 혼자 속으로 중얼중얼 하셨거든요. 그래서 할머니 뭐해? 그러면 시 쓰지 이러셨어요.
음,
근데 그 할머니 어깨가 맨날 내 눈에는 슬퍼 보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어른 돼서 할머니가 왜 슬프신지를 이제 이해하게 됐는데, 근데 그 할머니가 마음씨가 참 부드럽고 좋으셨고 누구한테나 따뜻하고 좋으셨어요.
음,
그 우리가 사남매인데 우리 사남매가 다 엄마보단 할머니를 더 좋아했어요. 할머니 품에 있는 걸 편안해했고.
음.
지금도 사실은 할머니 생각하면 이렇게 속이 막 이렇게 메어지면서, 예.
울컥? 어,
할머니가 치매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이제 치매로 돌아가실 때쯤에는 제가 이미 결혼해서 내 아이가 있을 때라서 할머니한테 자주 못 가뵈고 그랬던 기억이 남아가지고 할머니 생각하면 막, 아, 할머니가 너무 쓸쓸하셔서 치매 걸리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슬퍼져요, 저도.
아, 음, 음.
그리고 내가 만약에 죽어서 어느 세상에 가면 난 제일 먼저 할머니를 먼저 찾을 거야, 이렇게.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사실 따지고
네.
보면 치매와 기억은 동전의 앞뒷면이거든요.
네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네.
우리 작가님이 생각하실 때 기억이라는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기억이라는 건 내 삶이죠.
삶.
내 인생이죠. 내 인생 전체를 다 내 머릿속에 기억으로 담아놓는 거니까.
그럼 빛은요?
빛은, 글쎄, 그게 뭘까? 저 솔직히 빛이 없다고 생각하는 세상에서 한 40년을 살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빛을 만나고 싶어서 깜깜한 동굴을 끝없이 제가 걸어갔어요. 40년 동안.
아,
근데 빛을 찾을 수가 없어요. 너무 슬프고 너무 깜깜하고 너무 힘들고 너무 순간순간 죽고 싶을 때도 많았어요. 왜냐하면 빛을 만날 수 없다고 생각을 한 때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어, 어, 어,
이 동굴이 끝날 것 같지 않더라고요, 그때는.
음, 음.
그래서 힘들었는데 40년 되던 해, 내가 40살 되던 해에 제가 빛을 드디어 만났어요.
아, 유레카. 어?
유레카라는 말로는 표현이 안 돼요.
아, 잠깐, 유레카 넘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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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그 동굴에서 빛이 확, 동굴이 끝나면서 빛이 확 비치는데, 내가 이러려고 살았구나, 그때까지.
음. 아, 그 아름다운 빛이 작품에 녹아있는 건가요?
내가 이러려고 살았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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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은요, 그 빛을 만난 다음이기 때문에 지금은 제 인생에서 생기는 그 모든 일들이 너무 아름답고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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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한 것들이 지금 작품에 녹아있다는 건가요?
라고 생각하고 희망을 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예.
딴 사람들이 그걸 느낄 수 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약간 오늘 게릴라 비슷해가지고요.
네.
여기까지만. 네.
네. 네.